강사. <laughs> 서프라이즈 일타 강사 <laughs> 변아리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이제 보상 사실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아마도 못 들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조금 더 자세하게 아까 그 내용을 요걸 올리고 할까요? 그거를 조금 이제 알려드리려고 나왔고요. 또 들어보신 분이 계시다면 한번 복습하시는 <laughs> 시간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잠시 옷 좀 벗고 계시고요. <laughs> 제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아까 사실 그 보너스의 종류가 굉장히 많았잖아요. 보너스의 종류가 현금으로 지급되는 보너스들도 사실 네 가지 종류가 됐었고, 여행 보너스, 카 보너스 이렇게 이제 여섯 가지 종류로 보너스를 지급받으실 수 있는데, 그 중에 이제 현금으로 지급받는 네 가지 보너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업을 진행하게 됐을 때 시뮬레이션을 그려볼 수 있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오토십 거의 다 드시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부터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 회사에서 어, 말 그대로 자동으로 멤버십이 결제된다 해서 오토십 프로그램이에요. 이 오토십 프로그램은 매달 매달 정기적으로 결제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어떤 느낌이에요? 건물주가 월세 받는 느낌이잖아요. <laughs> 근데 따박따박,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브이아이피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오토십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분들께는 혜택이 있죠. 최저가 프로그램이라는 혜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삼월, 사월, 오월, 유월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데, 우리가 뭐 휴대폰 요금 매달 매달 내듯이 정기적인 프로그램이죠. 원래 기본적으로 회원가는 사실 이제 십오만 원 중반대 되는데 사실 이만 원 이상의 할인이 되죠. 그래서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으로 아침 주스와 저녁 주스를 먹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 거예요. 그래서 구성 자체는 파워 칵테일 삼 개월치가 한 번에 첫 달에 선배송이 되는 프로그램이죠. 파워 칵테일 세 박스, 저녁 주스인 리스토레이트 세 박스, 요렇게가 첫 달에 배송을 받으시게 되는 거예요. 첫 달에 한 번에 오기 때문에 두 번째 달은 올까요, 안 올까요? 안 오겠죠. 세 번째 달도 안 오겠죠. 그리고 네 번째 달에 다시 세 박스를 삼 개월치를 배송을 받으시는 프로그램이에요. 기본적으로는 삼 개월 약정이지만 삼 개월 만에 여러분들의 피가 삼십 년, 사십 년, 오십 년 동안 막 이렇게 막 먹고 마시고 그랬던 피가 깨끗해질까요? 아니죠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사실은 육 개월, 일 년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삼 개월이 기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한 달에 결제되는 금액은 아까 제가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매달 내가 지정해 놓는 오 일, 십오 일, 이십오 일 중에 하루 매달 결제가 후 결제가 되는 시스템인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오토십이 결제가 되면 회원의 입장에서 그러면 어떤 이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첫 번째 이득은 뭐냐면 회원 글씨는 잘 못 알아보실 수 있어요. <laughs> 이해해 주시고 회원 최저가 프로그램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회원들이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먹을 수 있고, 두 번째, 회사 입장에서 브이아이피라고 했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먹었을 때 먹고 너무 좋아졌어. 아까 우리 사장님 후기 너무 좋았잖아요. 그런 뭔가를 막 느끼신단 말이죠. 그렇게 해서 병현 언니한테 하나를 소개했을 때 어떻게 돼요? 십 퍼센트를 일반 회원이라 할지라도 캐시백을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. 이게 뭐냐면 직접 추천 보너스라는 이름의 김태희 전지현이 될 수 있는 <laughs> 기회를 주는 겁니다. 직추 보너스 십 퍼센트를 캐시백으로 해줘요. 오케이 캐시백 여러분 옛날에 막 이렇게 가위 잘라가지고 모았던 거 <laughs> 저만, 저만 이 세대인가요? <laughs> 기억나시죠 여러분? 그렇게 오케이 캐시백 막 많이 준다, 포인트를 많이 준다고 하더라도 영 점, 제가 알기로 영 점 영일 퍼센트. 뭐 이마트 이런 데는 모으고 모으고 또 모아도 어때요? 오천 원 되기가 <laughs> 거의 뭐 삼백이 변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럴 정도로 사실 십 퍼센트는 굉장히 큰 금액인 거죠. 유통 거품을 빠지고 회원에게 돌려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이 오토십 프로그램이 있고, 그럼 또 그 다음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냐, 있나요? 풀세트. 풀셋이라는 개념의 이제 육 개월 세트 제품이 있죠. 육 개월. 육 개월 세트 제품이고 구성이 파워 칵테일 여섯 박스, 리스토레이트 여섯 박스에 액티바이즈 세 통을 사실 사은품으로 주죠. 십이만 원 정도의 액티바이즈를 사은품으로 주면서 이 세트 제품 구십이만 구백 원 이 금액으로 사실 이제 세트 제품을 유통할 수 있는데, 이렇게 됐을 때에 그러면 풀셋의 가장 큰 장점. 사실 우리 가족이 먹기에는 가족이 뭐 부부와 자녀가 먹기에는 오토십이 너무 빠르게 끝나기 때문에 뭐 가족이 이제 여분이 이씨 이렇게 드실 때 풀셋을 많이 드시고 또 다이어트 하실 때 많이 드시지만 사실 가장 큰 장점은 뭔가요? 오토십을 건 첫 달에 풀셋이 같이 들어갈 경우, 오토십을 건 달에 풀셋이 같이 들어갔을 경우에 이때는 사실 우리가 매니저 진입이 업계의 최저가로 가능하다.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거죠. 그쵸? 우리가 어떤 개념이냐면 사실 피엠 제품을 먹고서 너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제 소개 소개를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른 채로 막 사업자가 되기도 하세요. 그랬을 때 내가 그냥 회원으로 캐시백을 받느냐, 매니저로 캐시백을 받느냐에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의 어, 이제 풀셋의 가장 큰 장점은 매니저 진입이 가능하다. 그런데 어떤 매니저냐? 평생에 떨어지지 않는 평생 유통권이 가능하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얼마에? 백만 원 초반의 금액에. 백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금액으로 가능하다? 이거는 사실은요, 내가 조그마한 요 수유역에서 카페 하나 한다고 하더라도 얼마 들어요, 여러분?
최소 정말 테이크아웃으로 하는 가게를 한다 하더라도 최소 정말 오천에서 일억 원 될 거예요. 그쵸? 그런데 백만 원 초반의 금액에 내가 뭔가 내 프랜차이즈를 운영할 수 있는 뭔가를 딸 수 있다. 그것도 평생? 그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금액인 거죠. 근데 같은 업계에 뭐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N사에서 이제 일, 일을 했었어요, 예전에. 그래서 뉴스킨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들었죠? 팔백만 원 정도 들었죠. 그리고 허벌라이프 같은 경우도 어때요?
네.
오, 한 오백오십? 그렇죠. 요 정도 이제 드는데 사실 매장도 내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이 드는 거죠. 어, 그렇게 들고 뭐 요즘 뭐 인셀덤 이런 데는 뭐 거기도 칠팔백이 기본 매니저, 어, 파워 매니저. 거기서 이제 천만 원, 뭐 이런 큰 대리점 하려면 오천오백까지 든다 하더라고요. 근데 꼭 두 번씩 내리라고 그렇게 <laughs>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실은 백만 원 초반의 금액으로 이렇게 평생 내가 유통권 딸 수 있는 회사는 유일무이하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제품을 아, 나 좋으니까 가족들이랑 같이 먹을게 이렇게만 결정하시는 분들도 오토십과 풀셋을 같이 많이들 드시는 이유기도 하죠. 음, 음, 음. 사람 일 모르니까, 그쵸? <laughs> 너무 예뻐질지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너무 예뻐져서 주변에서 물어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, 그러면 여기까지는 그래 이해가 가실 거예요. 많이들 드시니까 이해가 가실 텐데, 그러면 실제로 우리 평현 언니가 <laughs> 어떻게 액티를 드시고 막 좋아졌잖아요. 너무 여신이 됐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펼쳐졌나 이거를 한번 보자는 거죠.
네.
그래서 어, 우리 병현 언니가 오토십이랑 풀셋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내가 막 먹고 예뻐졌으니까 소개를 하실 수 있겠죠. 좋아지셨으니까 오토십을 한 명 소개하고 풀셋을 한 명 소개할 수 있겠죠.
네.
그럼 내가 이렇게 딱 두 명 소개한 거예요. 이랬을 때 얼마 받느냐. 이게 중요한 거죠, 여러분. 네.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거예요.
네.
첫 번째 현금 지급되는 보너스가 뭐라 했죠? 직접 추천 보너스.
직접 추천 보너스.
일반 오토십만 건 회원에게도 주는 보너스라 했어요.
네.
몇 프로라고 했어요?
십 퍼센트.
십 퍼센트. 네. 어, 진짜 강의하는, <laughs> 쪽집게 강의하는 십 퍼센트? 말, <laughs> 돈필 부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십 퍼센트. 십사만 삼천백사십 원짜리 오토십, 구십이만 구백 원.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제품을 유통을 한 거예요. 그랬을 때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짜리를 유통하면 십 퍼센트 얼마예요? 만 사천칠백 원. 유로화해서 독일 회사기 때문에 만 사천칠백 원 정도를 받고요. 어, 여기서는 이제 풀셋이 유통됐을 때는 병현 언니가 받는 금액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요. 어떻게 달라지냐면 회원일 때, 오토십만 건 회원일 때 오토십과 풀셋이 같이 들어간 매니저일 때가 금액이 달라집니다.
음. 매니저.
어떻게 달라지냐면 회원일 때는 칠만 팔천 원의 금액을 받아요.
음. 음.
십 퍼센트가 약간 안 되죠? 근데 내가 매니저를 진입했어. 그럼 정확하게 두 배인 십오만 육천 원을 받는 거예요. 이 금액은 원화로 따졌을 때 한 십칠 퍼센트 정도가 돼요.
음.
그래서 제가 직추 보너스는 십 퍼센트가 아니다. 십에서 십칠 퍼센트를 받는 보너스다 라고 볼 수 있죠. 내가 직접 추천한 사람에 대해서 이 정도 받는다는 건 사실 굉장히 큰 거예요.
음.
근데 요 한 단계가 아니라 한 단계만 더 내려가 볼게요. 한 단계만 더 내려가서 내가 이 두 명이 운이 좋게도 오지랖한 거예요. <laughs> 내가 먹으니까 너도 먹어야 돼. 막 이런 분들 많잖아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근데 보통은 내가 먹는 거를 소개하거든요. 그리고 저 언니가 먹은 거 저도 주세요. 이렇게 하니까 풀세트, 소, 풀세트 드신 분들한테는 풀세트 소개하는 분이 많아요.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됐다라고 볼게요. 오토십을 한 명이 먹을 때 만 사천칠백 원. 그쵸? 그러면 다섯 명이 먹을 때는 얼마가 들어갈 거야? 이렇게 수학을 잘하나요? <laughs> 다들 깜짝 놀랐습니다. 다섯 배겠죠? 칠만 삼천오백 원. 이렇게가 이제 캐시백이 되는 거예요. 오토십 가격이 십삼만 원인데 그 반 이상의 금액이 캐시백이 되는 거예요. 괜찮죠? 반값으로 먹기?
네.
꿀팁입니다. 이렇게 이제 먹을 수 있겠죠. 그리고 풀셋 같은 경우는 사실은 매니저 진입이 이제 오토십 당연히 하셨겠죠. 이렇게까지 소개하시는 분이면. 그러니까 매니저 진입이 됐을 거니까 이 다섯 명을 소개한 십오만 오천 원에 다섯 배. 그래서 칠십팔만 원의 금액을 내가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. 내가 좀 먹고 약간의 영향력이 있어서 한 다섯 명 동네 언니들 소개했더니 팔십만 원 받는 거예요. 괜찮지 않아요, 여러분? 네. 그래서 우리 정수진 그룹장님께서 어, 초반부터 돈이 안 된다? 이런 말 막 십만 원, 이십만 원 번다? <laughs> 이런 말이 말이 안 된다는 거죠. 열 명 소개하면 어때요? 백오십육만 원이니까. 그쵸? 일반 직장인들도 이렇게 버시는 분들 많잖아요. 어, 한 달 내내 일하고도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직추 보너스만 되더라도 이렇게 된다. 근데 제가 직추 보너스만 번다면 제약회사 다니고 열심히 살고 막 영어 스피킹 뭐 어떻게든 열심히 살려고 애썼던 저도 이 일을 선택했을까요?
아니요.
안 했어요. 아, 정말 안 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선택했던 이유는 아까 그 현금 흐름 사분면에서 비사분면으로 갈 수 있는, 평범한 내가 비사분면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선택을 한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직접적으로 소개한 것만 받아야 해요? 간접적으로 된 것도 받아야 돼요? 간접적으로 된 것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일을 선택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막 소개가 나죠. 저는 원래 이제 기관지가 좀 안 좋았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먹고 한 일, 이 주 만에 제가 큰 변화를 느꼈어요. 그래서 이제 제품력을 확인하게 된 케이스고, 사실 많은 분들이 개인의 어떤 체험 사례가 있으실 거예요. 제가 오히려 막, 어, 거짓말 안 하셔도 된다고 <laughs> 소비자들에게 이 말을 항상 하죠. 눈이 갑자기 보인다 그래서 거짓말 안 하셔도 사업은 잘 돼요. 그래서 저한테 사실만 말하셔야 돼요. <laughs> 사업 초기 때 너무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. 내가 제약회사 연구원이었었고 내가 그 업계에 있었는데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 <laughs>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. 내가 독일을 몰랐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그랬었고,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접적으로도 퍼져나가잖아요. 여기서부터가 진짜 게임 시작이다. 간접적으로 퍼져나간 것부터. 저는 이 게임이 재밌어서 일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자, 그러면 첫 번째 직추 보너스는 뭐 그렇게 받고, 두 번째 이 간접소득을 받을 수 있는 게 뭐냐? 여기서부터 이제 육 레벨 보너스라는 이름으로 이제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죠. 육 레벨 보너스. 근데 이 육 레벨 보너스는 어떤 거냐면 어 이제 보통 보여드릴게요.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가 사실은 바이너리 구조라는 보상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. 바이너리 구조라는 보상 체계. 근데 이 바이너리 구조는 사실 어떻게 이제 보시면 되냐면 bi가 영어로 이라는 뜻이고 줄이라는 뜻이죠, 나리가. 그래서 두 줄 마케팅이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넌 두 명만 찾아 언니. 언니 병현 언니 두 명만 찾아. 이렇게 가는 거니까 되게 쉬워 보이잖아요. 두 명 없는 사람 있어요? 엄마 아빠에도 두 명인데? <laughs> 그러니까 막 너무 쉬운 거야. 쉽게 느껴지는 거야. 이백오십씩 두 명 막 이렇게 <laughs> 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의 맹점이 뭐냐면 두 줄 마케팅이야. 그러면은 사실 우리나라의 구십오 퍼센트의 회사가 이 바이너리를 하죠. 어, 그래서 뭐 에땡땡, 뭐 씨땡땡 욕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씨땡 뭐 이런 회사들이 막 요거를 많이 하는데요. 바이너리 구조에서는 이걸 어떻게 나누냐? 내가 한쪽이 이렇게 크게 퍼져나가 있잖아요. 원래 네트워크는 한 줄만 커진다. <laughs> 이런 불변의 법칙이 있다고 하는데 세로로 자르는 거예요.
음.
세로로 잘라서 이쪽이 큰 쪽이 있겠죠, 나에게.
음.
나에게 큰 든든한 라인을 대실적이라고 하고 작은 쪽 라인 소실적이라고 해요.
음.
그래서 대실적을 만약에 한 일억 정도가 매출이 발생을 했다라고 해볼게요.
네.
그리고 소실적에서는 한 천만 원 정도가 발생을 한 거예요. 그러면 어느 쪽 받고 싶으세요?
일억.
일억 받고 싶죠. 저도 일억 받고 싶어요. 여기서 천만 원이라 그러면 솔직한 거다, 안 솔직한 거다? <laughs> 안 솔직한 거. 근데 나는 일억이 받고 싶은데 회사는? 회사는 어느 쪽 주고 싶겠어요?
천만 원.
천만 원 주고 싶죠. <laughs> 일억 주고 싶겠어요? 그래서 그들은 실제로 천만 원을 줘요. <laughs> 이 소실적에 대한 몇 퍼센트만 작게 주는 게 바로 바이너리 회사의 구조예요. 근데 이 바이너리 회사에서 많이들 유통하시는 분들이 그만두지 못하시는 이유가 뭐냐? 제가 그걸 막 이제 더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. 궁금하니까 도대체 왜, 왜 못 그만둘까? 그러니까 그들이 이런 거야. 평생 누적이 되는데 무한대로 평생 이게 다음 달에도 또 누적이 되고 누적이 돼서 내가 언제든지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어차피 대실적 받을 수 있어요? 없어요? 어차피 못 받아요. 나는 어차피 소실적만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굉장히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힘든 구조죠. 근데 만약에 이 소실적이 아예 없는 거예요. 빵이야. 나는 이, 이 여기 장군 딱 한 명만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 장군이 막 하는 거. 근데 어차피 나로부터 시작한 일이잖아요. 그러면 이쪽에 한쪽에 아무것도 없어. 그래도 받아야 돼, 안 받아야 돼요? 조금이라도?
받아야.
받아야 된대요. <laughs> 받아야죠. 근데 줘요, 안 줘요, 회사는? 안 주죠. 그게 바이너리 구조인 거예요. 무조건적으로 대실적이 아무리 크더라도 소실적의 퍼센트로 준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피엠은 아까 한 줄의 기적이라고 <laughs> 초기 소개시 <laughs> 한 줄의 기적 들어보셨죠?
네.
어, 어떻게 한 줄의 기적이면 이쪽 소실적이 아예 없어요. 빵원이에요. 아예 없는 거예요. 그래도 이 한쪽이 든든하게 있어요. 그러면 당신 덕분에 이 사람이 왔기 때문에 감사하다. 그쵸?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, 회사에서. 그래서 이쪽으로만 받아도 천만 원을 받으신 분이 우리 그룹 내에도 계시죠. 사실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피엠의 다른 부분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는데, 그럼 저 육 레벨 보너스 한참 걸렸어요. <laughs> 육 레벨 보너스를 어떻게 자르냐, 우리는 세로로 자르는 게 아니에요. 병현 언니로부터 일 대, 이 대, 삼 대, 사 대, 오 대, 육 대 이렇게 여섯 레벨로 자른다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여섯 레벨이 어떻게 여섯 레벨이냐. 병현 언니, 병현 언니, 관몬 오빠, 무준 오빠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쭉 가는 소비자 한 명 한 명이 아니라 소비자 한 명 한 명으로 하면 너무 빨리 끝나겠죠?
어.
음.
여섯 라인. 예. 그러니까 어떻게 가냐면 여기는 이렇게 한 줄 한 줄 내려간 사람들은 소비자 군단을 이미 형성한 저 같은, 괜찮죠?
음.
<laughs> 저 같은 삼십 명, 오십 명, 백 명의 매니아를 보유하고 있는 사업체 하나, 프랜차이즈 하나의 전체 매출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음. 음.
그거에 대한 오 퍼센트. 여기 이 사업자의 전체 매출에 대한 삼 퍼센트, 사업자 전체 매출에 대한 삼 퍼센트, 삼 퍼센트, 오 퍼센트, 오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음.
그쵸? 스타벅스 커피 사 먹는 한 명이 아니라 스타벅스 매장 하나 전체 매출에 대한 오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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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 퍼센트의 프랜차이즈 로열티 소득을 받는다. 이게 이제 육 레벨 보너스라는 거죠. 프랜차이즈 로열티 소득.
네.
저는 이것 때문에 이 사업을 사실 선택한 거예요. 이것 때문에. 내가 간접소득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선택을 한 건데 이것도 너무 대단하죠. 이것도 너무 대단하고 여기서만으로도 한 줄의 기적이 나올 정도로 어, 커미션을 크게 받을 수가 있는데 사실 사업이 굉장히 빠르게 이제 피엠은 너무 이제 진행이 잘 되죠. 왜냐면 너무 이 엔티씨, 이 제품력과 보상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마구마구 저도 지금 이제 일 년 조금 넘었지만 사실 칠 레벨 그 이하로 쭉 내려갈 라인이 많이 있어요. 그 이하로 막, 막 십 레벨, 십일 레벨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에요. 앞으로 십 년 차, 십오 년 차 피엠이 되면 어떻겠어요? 무한대로 쭉쭉 더 내려갈 거예요. 그쵸? 그렇게 내려가면 여기 빠져나간 거 어차피 나로부터인데 아까워요. 완전 아, 아까워요.
완전 아까.
못 받으면 완전 아깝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주느냐 안 주느냐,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. 이 빠져나간 것까지 주는데 이거는 이제 아까 말한 리더십 보너스, 리더십 보너스라는 이름으로 줍니다. 그래서 제가 N사에서 일했었지만 N사에서는 내가 아무리 최고 직급이 돼서 막 십 대, 십일 대 있어도 주냐? 절대 안 줘요. 절대 안 줘요. 왜냐? 너, 너 능력으로는 육 대까지만이야. 이렇게 이제 회사에서는 정해놓은 룰이기 때문에 안 주는 거예요. 근데 이 리더십 보너스 피엠 같은 경우는 에스엠, 내가 딱 나도 매니저고 내 친구 매니저야. 딱 한 명 있는 직급, 에스엠 직급서부터 아주 초기 직급이죠. 씨엘 직급까지 리더십 보너스를 줍니다. 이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의 추가 인센을 주는 거예요. 추가 인센. 근데 우리 정순희 그룹장이 아까 에스피라서 십구 퍼센트라 했죠. 이거 예시를 들어드릴게요. 만약에 내 리더십 점수가 내가 십구 퍼센트인 사람이에요. 근데 여기 있는 사람이 아이엠엠이 돼가지고 구 퍼센트인 사람인 거예요. 그래서 십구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를 애기 먼저 먹어야 되니까 구 퍼센트를 차감을 한 거예요. 그럼 어때요? 추가적으로 십 퍼센트가 나는 추가 인센을 받는 거죠. 십 퍼센트의 추가 인센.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요? 십 퍼센트를 여기 빠져나간 거에 대한 십 퍼센트만 받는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십 퍼센트가 추가돼요?
일레.
직추부터 추가돼요. 직추부터. 그래서 직추가 십에서 십칠이 아니라 이십에서 이십칠 퍼센트가 돼요. 그 다음에 육 레벨 보너스. 아까 어땠어요? 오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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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여기서 아, 약간 짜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 혹시? <laughs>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. 왜냐면 백종원이나 뭐, 뭐 이런데 일반 프랜차이즈도 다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예요. 근데 여기서부터 십오, 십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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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오, 십오 퍼센트로 추가로 얹혀지는 거예요. 모든 레벨에서.
음.
그리고 빠져나간 모든 거 무한대로 세로로, 그리고 중요한 건 가로로도 무한대로 받을 수 있는 게 리더십이라는 거죠. 왜냐하면 저도 여기 사업자가 두 라인만 있을까요, 지금? 피티지급인데? 아니라는 거죠. 저도 사이드 라인들이 막 있다는 거죠. 그거에 대한 리더십을 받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이 리더십 보너스 때문에 타사에서 오백 벌던 사람이 여기선 삼천을 벌 수 있는 거예요. 응, 너무 대단하죠. 어, 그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, 네 번째가 이제 빠른 승급 보너스라는 거였죠. 빠르게 이제 승급을 하면 할수록 천이백오십만 원이었나요? 그거를 이제 추가로 이제 받을 수 있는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쪽집게 강의로 조금 어떻게 <laughs>